안녕하세요. 운전하면서 홀란 노래 부르다 내비 못 보고 길 잘못 들어 고속도로 타고 온 피파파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역대급 레전드 오브 레전드 선수 홀란드 금카를 도전해보겠습니다. 금카 도전이 쉽진 않겠지만 붙게 된다면 170억 정도 이득이거든요. 바로 도전! 스탯이 109이기 때문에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재료와 다른 재료를 좀 구입해서 강화를 하겠습니다. 일단 더블 come on 바로 사주고 담배 한 대 피고니 피구가 떠오르네요. 피구 come on. 근데 이거 재료값이 비싸서 못 붙이면 개손해인데 시부레 모르겠다. 남아 이런 중천금 뱉은 말은 지켜야겠죠. 재물은 부티 7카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부티 7카 6개 구입. 이로써 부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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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티까지 다 준비했습니다. 터지자. 좋아. 나이스. 쾅쾅. 그렇지. 하는 거야. 알았어. 자, 그럼 본게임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게이지는 풀칸. 할 수 있다. 피파파. 재물영야들 왁구 좀 보니 느낌이 좋은데요. 할란도 가보자. 기회를 엿보면서 시간 끌어 정무형의 눈초리 피해주고 기도를 해줍니다. 태양이 계신 태양신 입마트차 많이 먹을게요. 한 번만 붙여주세요 하는 순간 전두엽 아니 전전두엽에서 지금이야라고 말초신경을 자극할 때 찌릿찌릿. 지금 딸까? Good. 하하. 아니 에휴. 하하하하하하. 컨텐츠 끝이네요. 그러나 but BUT 제 눈앞에 귀속이 하나 보이네요. 결국 영끌에서 재료를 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지막에 서블론까지 껴서 다섯. 3.1칸이네요. 붙을 확률은 현저히 적지만 만약 붙는다면 120억이라는 엄청난 이득이 있습니다. 하나님, 부처님, 예수님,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멘. 자두과자 3, 6, 통, 1, 9. 이게 축구 게임인지 도박 게임인지 모르겠네요. 하필 1카로. 하하하하하. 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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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개 족박같다. 그러나 but BUT 저에게는 한 줄기의 빛이 남아있었습니다. 한국의 레전드 오브 레전드 선수 붕붕차의 아들 둘둘차가 있네요. 만약 둘둘차형을 6카까지라도 만든다면 가보자. 이런 넥슨계 재밌었다면 구독 좀 해주세요. 뽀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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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